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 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아멘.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속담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재밌는 속담입니다. 나무에서 먹고 자며 살아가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니. 이 속담은 그러니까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라는 교훈도 주지만 또 한편 그러니까 아무리 잘하는 일이라도 방심하지 말라는 교훈도 함께 주는 속담입니다. 오늘 전도서에서는 바로 방심하지 말라, 아무리 잘하는 것이라도 자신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11절을 볼까요? 11절에 보니 빠른 경주자들도 늘 선착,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고 전쟁에 능한 용사들이라고 늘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지혜로 먹고 사는 지혜자들이라고 해서 늘 양식을 얻는 것도 아니고 늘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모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명철한 자들이라고 해도 늘 재물을 얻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많이 배운 지식인이라고 해서 늘 은총을 입은 것처럼 잘 살기만 하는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내가 어느 것 하나를 잘하고 또 어떤 것을 갖고 있다고 해서 늘 자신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원숭이가 어느 날 나무에서 떨어지듯 우리가 방심하고 교만히 행한다면 우리도 언제든지 그 길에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11절 끝에 말씀처럼 시기와 기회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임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도 언제든지 불행이 닥칠 수 있다라는 말씀과 함께 또 모두에게 그 시기와 기회가 동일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의 자리를 또 넘어서는 자들이 생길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이 전도서의 말씀이 모두에게 기회가 있으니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불행을 경험하지 아니려거든 방심하지 말고 부지런히 계속 너의 삶을 발전시키라 라는 교훈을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이런 교훈을 우리가 취할 수도 있겠으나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12절입니다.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우리가 때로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기 전에 모습처럼 방심하고 교만해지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앞날을 다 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마치 물고기와 새가 아무 걱정 없이 물을 헤엄치고 하늘을 날아다니다가 갑자기 그물에 걸리고 올무에 걸리는 것과 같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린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즉 오늘 전도서 기자는 우리가 정말 잘하는 영역, 맘 놓고 행할 수 있는 영역, 또 지금까지 이 분야는 내가 그래도 잘하지라고 자신하고 자부하고 달려온 영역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교만하지 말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생각지도 못한 어떤 일이 홀연히 일어나서 언제 우리가 그 길에서 미끄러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결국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과연 내가 자신하는 일에 겸손한 사람인가? 내가 자신하는 일 앞에 나는 기도하는 사람인가? 세상은 원숭이가 나무를 타기 전에 기도를 하고 나무를 탄다고 하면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웃긴 일이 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아무리 내가 잘 타는 나무를 타러 가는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길을 나서기 전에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모두 자신할 수 없고 그렇게 우리는 삶의 어떤 영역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보다 이 세상을 더 잘 아시는 분은 없고 이 세상에 그 어떤 일도 하나님보다 더 완벽히 해내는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자신하고 있는 삶의 모든 것들, 또 반복되는 일상이라 특별히 이상이 없고 이상이 없을 것 같은 그 삶 앞에 더욱 무릎을 꿇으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영역들로 인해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들을 더 높여 사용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홀연히 임하는 그 재앙의 날에 능히 피하게 하시고 또 그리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일터로 또 여러분들의 학업으로 나아가는 그 길 앞에 혹여나 기도하지 않고 나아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달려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나무에서 떨어지는 원숭이를 보며 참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임을 발견합니다. 우리도 우리가 자신하는 삶의 영역에서 미끄러질 때가 있습니다. 전쟁에 능한 용사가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는 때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우리가 자신하는 일에 교만해질 때가 많습니다. 욕심을 부리고 우리의 자존심을 세우며 더욱 완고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그 일에 미끄러질지언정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내 스스로 해보겠다고 그렇게 고집을 피울 때도 있습니다. 또한 반복되는 일상의 일을 할 때면 더욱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안일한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에 교만해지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을 찾기 원합니다. 우리가 자신하는 일에 또 반복되는 일상 앞에 기도도 하지 않는 교만한 자들이 아닌 무슨 일이든지 주님을 찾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세상은 기도하는 우리를 조롱할지라도 우리는 더욱 그 세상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며 기도가 어떠한 힘을 발휘하는지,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무엇보다 주의 청년들이 날마다 이 아침을 깨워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의 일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말씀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